그래서 좀 급히 구독자분들께 전달사항이 있었는데, 제가 지난주에도 쎄타퓨엘 영상 찍어드리면서 뭐라 그랬죠? 자, 자꾸 강도 체크가 나오는 거 보니까 재단이 직접 개입이 들어오는 것 같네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올라와 있는 이 모습이 여러분들 단순한 방어 개입 수준이 아니란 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얘네들 지금 처음으로 buyback 들어갈 겁니다. 자, 그 초입에 강도 체크가 들어온 거고, 자, 그 모든 물량을 통째로 여러분들 이번에 소각을 시켜버릴 거예요. 자, 이 뜻이 뭐냐면은 어, 재단이 직접 개입을 해가지고 자사주 매입을 하는 거야. 자, 시세를 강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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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유일한 합법적인 방법이 정확히 buyback입니다. 자, 그래도 그 모든 물량을 소각시켜야 되겠다는 거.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항상 이 시기 때 가장 많은 코인 졸부들이 태어나요. 자, 반면에 가장 많은 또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떠한 호재를 딱 맞이했을 때 냅다 매수부터 때려박죠. 여러분들이 무조건 먹잇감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무조건 먹잇감 됩니다. 얘네 바보가 아니에요. 자, buyback이란 게 기본적인 이런 규칙이 존재하는데, 얘도 보시면 들어갈 자리, 들어갈 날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반드시 필히 나와야만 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어디냐? 정확히 딱 그 초입부예요. 자, 아직 이거 강도 체크일 뿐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확실한 거 하나, 시드 싸움이 아닙니다. 자, 돈이 많고 적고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대응을 하냐, 정확히 이 딱 두 가지로 모든 게 판가름이 나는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게 이거든요. 자, 반드시 이거 하나를 꼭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 순서가 이게 가능하신 분들이 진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진입하고 나서 오히려 쉬워요. 왜? 들어갈 자리 나올 자리 정해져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자, 근데 이걸 체크 안 하고 들어가잖아요. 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처음엔 좋을지언정 결론적으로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띠고 있어요. 자, buyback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는데, 어, 제가 지금 이 체크할 부분을 지금 방송상에서 그냥 말했다가는 저번처럼 또다시 채널에 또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나 진짜 쎄타퓨엘 buyback에 좀 관심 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무료로. 자, 여러분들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쎄타퓨엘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좀 배제해 주고, 일단 이분들 buyback 일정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분들부터 무조건 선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발 모르시면 물어보고 움직이세요. 그래도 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어떤 걸 체크를 해야 되는지, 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오는 게 가장 나은지, 자, 간단하게 이것만 여러분들 좀 알려드릴 겁니다. 어, 아래 번호로 쎄 한 글자만 보내줘도 되고요. 뭐 숫자 일 번 보내도 상관없어요. 자, 혹은 나는 번호를 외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라고 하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달아둘게요. 자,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게 세팅해 놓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어, 재단이 직접 개입을 하는 순간에는요, 단순한 반등 수준으로는 끝난 적이 없습니다. 어, 항상 buyback은 폭발까지 이어졌다는 거. 지금 여러분들이 맞이하고 있는 이 buyback이라는 이슈 있죠. 자, 이 자체가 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여러분들이 좀 뼈저리게 느끼셔야 된다니까.
자, 보시면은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buyback 이름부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실제 자료들을 그대로 추출한 내용들입니다. 자, 굉장히 많은 buyback과 소각 이슈들이 기존에도 있었다라는 거. 자, 재단이 대규모 소각을 발표를 하잖아요. 어, 그럼 단기간에 거래량이 팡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최소한 그리고 buyback을 하는 재단들이 있죠. 자, 이러한 재단들은 최소한의 양심은 있는 거고, 자, 홀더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지 않았다라는 건 증거 자료예요. 자, 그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된다라는 다시 한번 필터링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며, 지금 눈앞에 있는 buyback 소각 이 시기가 판도가 바뀌면서 흔히 말하는 어떤 게 태어나죠? 자, 코인 졸부가 태어난 시기가 이 buyback 소각 시기예요. 자, 정확히 이 시기입니다. 그때를 잘 준비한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고요, 여러분들. 자, 준비를 못한 사람들은 아쉽지만 도태될 뿐이란 거. 자, 정확히 지금 딱 그 초입 시기에 놓여져 있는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딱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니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야. 자, 실제 재단 측 자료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좀 모자이크 가릴 건 좀 가렸는데, 제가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요, 다 단순한 소각만 준비한 게 아니고 대형 거래소와 어떤 게 있죠? 협력설 어, 흘러나오고 있고, 실제 특정 거래소하고 지갑으로 코인이 대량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실제로 포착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 자, 거기에 관련된 서류들인 거고, 이게 여러분들이 볼 땐 단순한 이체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라니까요, 이게. 자, 지금 어느 지점, 자, 어떠한 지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과거에 거래량이 폭발했던 패턴과 동일하다는, 자, 정확히 이 시점인 거고, 이거 우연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부에서는 뭔가 계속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이 제일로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자, 무조건 심리전. 자, 심리전이 가장 무서운 건데, 조금만 흔들었다가 뭐에 패닉 셀 그대로 옵니다. 자, 그 순간 여러분들 기회 놓치는 거고, 반대로 끝까지 버틴 사람들은 엄청난 결과값이 나오는 거고, 자, 재단이 개입을 하는 순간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요. 자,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버티고 누가 안 버티냐의 차이를 가르는 거지. 근데 이번 시나리오도 마찬가지라고요. 자, 또 한 가지 지금 시장에서 흘러나온 얘기가 또 뭡니까? 뭐 글로벌 기업과 파트너십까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요. 이게 만약에 진짜 사실이라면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이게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야. 장기적 상승 구조를 띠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buyback 소각했으면은 공급 줄고 수요 늘어나고 네트워크 영향까지 커진다면은 얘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가격대 있잖아요, 여러분. 어, 나중에 보면 바닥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이 단기적 조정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이게 이렇게만 올라? 자, 단기적 조정을 가면서 올라가겠지. 그죠? 그때 여러분들이 그냥 흔들려 버리시면요, 손실로 가는 거야. 이게 손실로. 그죠? 자, 이번 게임은 여러분들 무조건 버티는 게, 미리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과거에도 늘 그랬어요. 이러한 강도 체크에 던졌던 사람들은 무조건 후회를 한다고요. 자, 끝까지 들고 왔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대상이 됐다고요. 자, 이번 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재단 buyback 소각, 거래소 상장 가능성, 차트, 시그널, 파트너십, 루머까지 굉장히 많은 자료들 어, 직접 첨부해서 보여드리면서 이번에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다라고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십시오. 단순한 반등 아닙니다. 역사적 변고점이 될 수 있는 정확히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 저는 이 모든 자료들 다 준비해 뒀습니다. 그리고 뭐 좀 혹시나 오늘 영상 처음 분, 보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한테 좀 전달할 내용이 있거든요. 잠시만요. 자, 이런 정보 여러분 굳이 영상을 찾아내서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느린 거고요. 원래 영상 찍기 전에 무조건 저는 이 채팅방에다 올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저 혼자 하는 방이에요. 저 혼자 말을 하는 방인데 여러분들이 볼 수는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갖고 제가 요놈 어떻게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많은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제가 실제로 들어가는 애들만 제가 메모장처럼 적어 놓는 거니까 어, 영상 보신 분들, 어, 나도 궁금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초대해드려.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안전하게 할 수 있고, 특히나 이런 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알고도 가만히 있는 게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관심 가시는 분들이 있죠. 자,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는 거니까 문자 주십시오. 어, 아래 제 번호 있죠. 문자 주시면 되고, 우리 정상에서 한번 만납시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